이제 우리는 두 번째 소단원인 사람의 유전을 공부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사람의 유전이 일어날 때 유전의 기본 원리인 멘델의 유전 법칙부터 좀 정리를 해볼게요. 사실 멘델의 유전 법칙이라는 단어는요, 생명과학 원이 개정되기 전에는 수능에서 굉장히 어렵게 출제되던 단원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너무 어려워지다 보니 개정이 되면서 내용이 좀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사람의 유전을 공부하려면 기본 개념은 알고 있어야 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어서 간단하게 필요한 개념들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유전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과학자가 있습니다. 멘델이죠. 이 멘델은 과학을 하던 사람은 아니었어요. 어떤 사람이었냐면 수도원에서 공부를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멘델의 부모님은요, 농작물을 교배하는 일을 하고 계셨대요. 멘델이 부모님을 돕고자 했고, 부모님을 돕기 위해서 자신이 지내고 있던 수도원 근처에 많이 있던 완두를 가지고 여러 가지 교배 실험을 해봤대요. 그걸 칠 년간 반복하다 보니 그 칠 년간의 다양한 실험을 바탕으로 어떠한 규칙을 밝혀내게 됐고, 그걸 논문으로 발표했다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멘델의 유전 법칙이죠. 그런데 처음에 멘델이 논문을 발표했을 때는요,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대요. 이유는 멘델은 과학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논문을 쓰는 양식 같은 것들이 기존의 방식이랑 너무 달랐고, 그러다 보니 과학자들로부터 많은 무시를 당했다고 해요. 하지만 나중에 다른 과학자들에 의해서 멘델의 유전 법칙이 맞다라는 게 인정받기 시작하면서 유전학의 아버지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멘델은 완두를 교배하다가 유전 법칙을 밝혀내게 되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완두는 유전 실험 재료로 매우 적합한 종이었어요. 왜냐? 완두 같은 경우에는요, 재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한 세대가 매우 짧아요. 자손을 금방금방 낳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얘랑 얘랑 교배했을 때 뭐가 나오는지 보고 싶어. 그러면 그냥 교배해보면 돼요. 즉, 인위적인 교배가 가능하죠. 완두와 비교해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유전 실험의 재료로 적합하지 않은 종입니다. 왜냐하면 이 특징들이랑 반대죠. 기르기 어렵고요. 한 세대가 너무 길어요. 이십, 삼십 년 정도 걸리죠. 그리고 인위적인 교배는 당연히 어려워요. 윤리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멘델은 운 좋게도 완두를 접할 수 있었고, 그 완두를 가지고 실험을 해서 유전 법칙을 밝혀내게 됐습니다. 멘델이 밝혀낸 유전 법칙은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우성과 열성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정의를 했고요. 두 번째, 분리의 법칙을 밝혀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독립의 법칙을 밝혀냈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이 하나 꼭 기억해야 할 것은요, 멘델이 유전 법칙을 발표하던 그 시대는요, 사람들이 유전에 대한 지식이 아무것도 없던 시대예요. 디엔에이나 유전자 뭐 이런 개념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을 때입니다.
자, 이런 걸 염두에 두고 지금의 수업 내용을 집중하시면 되겠어요. 아무튼 멘델의 유전 법칙 첫 번째, 우성과 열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수업을 들으면서 필요한 내용은 십육 페이지, 활동지 십육 페이지에 정리하면서 들으면 되는데요. 십육 페이지 위쪽에 보면 멘델의 유전 법칙하고 포스트잇 세 개 붙여놓은 것 같은 그림 있죠? 거기에 각각 필요한 내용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성과 열성의 개념부터 볼게요. 멘델이 실험을 했어요. 어떤 실험을 했냐? 순종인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를 교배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순종인 둥근 완두와 순종인 주름진 완두를 교배하는 실험을 했는데, 이때 순종이라는 것은 어, 쉽게 얘기하면 순수혈통이라는 거예요. 지금 현대의 우리 지식으로 보자면 다른 유전자가 섞이지 않은 순수한 하나의 유전자만 가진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어쨌든 순종인 둥근 완두와 순종인 주름진 완두를 교배를 했어요. 멘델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둘을 교배하면 중간 정도 주름진 완두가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결과가 어땠냐? 매번 전부 다 둥근 완두만 나오게 되는 거죠. 왜 이럴까? 멘델이 고민을 합니다. 이 결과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그래서 멘델은 어떤 개념을 도입했냐면 유전인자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해석을 했어요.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자손은 부모로부터 유전인자를 하나씩 받는다. 그러면 이 자손은 둥근 완두 부모로부터는 둥근 인자를 받을 거고 주름진 완두 부모로부터는 주름진 인자를 받을 것이다. 그래서 이 자손은 둥근 인자와 주름진 인자 두 개의 인자를 다 가지고 있을 텐데 두 개의 인자가 같이 있을 때는 이기는 유전자가 있다. 즉 둥근 유전 인자가 이겨서 얘는 둥글게 보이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두 개의 유전 인자가 있을 때 겉으로 발현되는 인자를 우성형질이라고 하고 우성인자라고 하고 발현되지 않는 인자를 열성인자라고 정의를 했어요. 뿐만 아니라 유전인자를 쓸 때는 알파벳을 사용하고 우성인자는 대문자로, 열성인자는 소문자로 쓰기로 합니다. 이 슬라이드에다가 이 완두들의 유전자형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둥글다가 영어로 round니까 거기서 R을 따오죠. 앞글자 R을 따와서 이 자손의 둥근 인자는, 이 자손 같은 경우에는 둥근 인자와 주름진 인자가 둘 다 있으니 유전자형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둥글다의 Large R 인자, 주름진 인자에 small r 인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부모는 순수 혈통, 순종이라고 했으니 둥근 완두 부모는 large R large R, 주름진 완두 부모는 small r small r이 되겠네요. 순종이라는 뜻은 두 개의 유전자가 동일하다. 이런 뜻이 바로 순종이에요. 하나의 유전자만 있다. 한 종류의 유전자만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이 그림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large 알알을 가졌던 부모가 생식세포를 만들고 small 알알을 가졌던 부모가 생식세포를 만들어서 자손을 만들게 되는데, 생식세포를 만드는 과정은 감수분열 과정이니까 감수분열을 하게 되면 정자와 난자, 생식세포에는 유전인자가 하나만 담기게 되겠죠. 절반으로 줄어들 테니까. 그러면 이 둥근 완두가 만드는 생식세포에는 large R이 들어있을 거고 주름진 완두가 만드는 생식세포에는 small r이 들어있었을 것이다. 얘네 둘이 만나서 small r, large R인 자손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자, 멘델이 알아낸 우성과 열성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정리해봤어요. 우성은 두 개의 인자가 있을 때 겉으로 표현되는 인자가 우성이고요. 표현되지 않는 인자가 열성 인자가 됩니다. 그림 그려서 필요한 내용 정리해두면 되고요. 우리 빈칸 한번 채워볼게요. 우열의 원리 보겠습니다. 표현형이 서로 다른 순종끼리 교배시켜 얻은 자손에서 겉으로 표현되는 대립 유전자를 우성 유전자, 겉으로 표현되지 않는 대립 유전자를 열성 유전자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멘델의 유전 법칙 두 번째 분리의 법칙에 대해 보겠습니다. 분리의 법칙은 사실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감수분열 공부할 때 공부했던 내용인데요. 분리의 법칙이란 뭐냐? 정의부터 볼게요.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쌍으로 존재하던 대립 유전자가 분리되어서 서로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간다 라고 되어 있어요. 조금 더 쉽게 얘기하면 생식세포를 만들 때 유전자는 절반만 들어간다 라는 것입니다. 좀 더 다르게 표현하면 생식세포를 만들 때는 두 개의 유전자 중에서 하나만 생식세포에 담긴다 라는 게 분리의 법칙이에요. 자, 이, 이 위에 그림 한번 보세요. 여러분 프린트에 있는 그림이랑은 조금 다른데요. 지금 large 와이와이를 가지고 있는 완두가 있고 small 와이와이의 유전자형을 가지고 있는 완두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완두가 생식세포를 만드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자, 두 개의 인자가 있기 때문에 생식세포에는 둘 중에 하나만 담기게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small 와이와이를 가지고 있는데 얘가 만드는 생식세포에는 딱 절반인 small y만 담기게 돼요. 이렇게 두 개의 인자 중에서 하나만 담기게 된다. 둘 중에 하나만 분리되어 생식세포로 들어간다 라는 게 분리의 법칙이에요.
그럼 우리는 둥글고 주름진 완두로 공부를 했으니까 프린트에다가는 어떻게 표현하면 되냐면 왼쪽에 있는 게 둥근 완두이죠. Large R, large R을 가진 완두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오른쪽에 있는 주름진 완두는 small r, small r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완두들이 생식세포를 만들게 됩니다. 생식세포를 만들 때는 두 개의 인자 중에 한 개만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왼쪽에 있는 둥근 완두가 만드는 생식세포에는 large R이 들어가 있게 되고 오른쪽 주름진 완두가 만드는 생식세포에는 small r 유전자가 하나 들어가 있게 됩니다. 만약 얘네 둘이 만나게 된다면 large R, small r의 유전자형인 자손이 태어나게 되겠죠. 자, 그럼 분리의 법칙도 빈칸 한번 채워볼게요. 분리의 법칙이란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쌍으로 존재하던 대립 유전자가 분리되어 서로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간다라는 게 분리의 법칙입니다. 멘델이 밝혀낸 마지막 법칙, 독립의 법칙 보겠습니다. 독립의 법칙 정의부터 볼까요? 두 쌍 이상의 대립 유전자가 함께 유전이 될 때 각각의 형질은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독립적으로 유전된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왼쪽에 둥글고 황색인 완두와 오른쪽에 주름지고 녹색인 완두가 있어요. 즉, 황색, 녹색이라는 색깔에 대한 형질 유전이 나와 있고요. 둥글고 주름지다 라는 모양에 대한 형질도 함께 나와 있습니다. 이때 색깔은 색깔대로 유전되고 모양은 모양대로 독립적으로 유전된다. 즉, 색깔 유전이 모양 유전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모양 유전도 색깔 유전에게 영향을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라는 게 바로 독립의 법칙입니다. 각각의 형질은 각각의 법칙에 맞추어서 각자 독립적으로 유전된다 라는 게 독립의 법칙이에요. 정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이 독립의 법칙은요, 나중에 좀 더 연구가 이루어지면서 독립의 법칙이 성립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게 밝혀졌어요. 이것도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금 머릿속에 빨간 머리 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빨간 머리카락을 가진 그 빨간 머리 앤의 얼굴에는 뭐가 있을까요? 주근깨가 있어요. 빨간 머리카락을 가진 사람들은 주근깨를 갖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빨간 머리 유전이랑 주근깨 유전이 뭔가 연관이 있다란 얘기죠.
빨간 머리이면 주근깨도 함께 가진다라는 얘기는 서로 독립적으로 유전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왜 독립적으로 유전되지 않냐면, 왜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냐면 빨간 머리 유전자랑 주근깨 유전자는 같은 염색체의 유전자가 존재하고 있어요. 이렇게 같은 염색체의 유전자가 존재하고 있을 때는 독립적으로 유전되지 않고 서로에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럼 정리해보면 유전자가 같은 염색체에 같이 존재하고 있으면 독립의 법칙을 따르지 않아요. 바꿔서 얘기하면 유전자가 다른 염색체에 존재하고 있어야 독립의 법칙을 따르게 됩니다. 즉 여기서는 모양에 관여하는 유전자와 색깔에 관여하는 유전자가 다른 염색체에 존재하기 때문에 서로 독립적으로 유전될 수 있었던 거고요. 만약에 얘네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했다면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미쳤을 거라는 거예요. 자, 이제 프린트 한번 볼게요. 독립의 법칙 정리해 보겠습니다. 독립의 법칙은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시가 나와 있으니까 색깔과 모양에 대한 형질이 함께 나와 있죠. 자, 모양은 모양대로 유전되고 색은 색대로 유전된다 라는 게 유전의 독립의 법칙이에요. 자, 이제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빈칸 채울게요. 독립의 법칙은 두 쌍 이상의 대립 유전자가 함께 유전될 때 특정 형질은 다른 형질에게 영향받지 않고 독립적으로 분리되어 유전된다. 그런데 독립의 법칙이 성립하지 않을 때도 있다. 어떤 경우에 성립하지 않는다? 유전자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할 경우에는 성립하지 않는다. 그럼 독립의 법칙이 성립할 땐 언제예요? 유전자가 다른 염색체에 존재할 때이죠. 자, 그럼 아래쪽에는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인데 이 유전자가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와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도록 할 거예요.
첫 번째 경우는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예요. 유전자의 위치를 그림에 나타내 볼 텐데요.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한다란 뜻은 A에 관련된 유전자와 B에 관련된 유전자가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지금 가정해 보기로는 큰 염색체 위에 A가 존재한다라고 가정할 거고요. 작은 염색체 위에 B가 존재한다라고 그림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그럼 이 그림을 완성하려면 염색체가 하나씩 더 필요합니다. 만약에 이 큰 염색체 위에 small a가 있었다면 large A가 존재하는 염색체가 필요하겠죠? 근데 large A와 small a는 대립 유전자이기 때문에 상동 염색체 위에 존재할 거예요. 즉, 큰 염색체를 하나 더 그려서 여기에 large A를 써줘야겠죠. 자, B도 한번 나타내 볼게요. B는 작은 염색체 위에 존재한다 라고 가정합시다. 여기에 만약 large B가 있었다면 대립 유전자인 small b는 상동 염색체 위에 존재할 테니 여기에 존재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의 비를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렇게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했다면 감수 일 분열 전기에 상동 염색체끼리 접합해서 이가 염색체를 만들었을 거고요. 그래서 적도면에 배열한 다음에 상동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났을 거예요. 상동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날 때 large A와 large B가 같은 방향으로 가게끔 생식세포 분리가 일어날 수도 있고요. large A와 small b가 같은 방향으로 가게끔 생식세포가 분열될 수도 있어요. 우리 이거 활동지 구 페이지에 그렸던 내용이에요. 아무튼 얘네들이 최종적으로 감수 이 분열까지 완료되고 나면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는 어떻게 종류가 이루어져 있냐? 이 가닥이랑 이 가닥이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즉, large A, B가 들어가 있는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또는 large A와 small b가 들어가 있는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또는 small a와 large b가 들어가 있는 생식세포도 만들어질 수 있고요. small a와 small b가 들어가 있는 생식세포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 생식세포는 large 에이비, large A small b, small a large B, small a small b가 전부 다 생길 수 있어요. 생길 수 있는 비율은 동일합니다. 자, 이번에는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를 볼게요. 자, 같은 염색체에 존재할 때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존재할 수 있냐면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large A가 존재하고 large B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 B에 대한 유전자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해야 되니까 똑같은 염색체에 존재해야 돼요. 근데 이때 이 염색체에 large B가 올 수도 있고요. 또는 small b가 올 수도 있습니다. 즉 large A와 large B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large A와 small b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자, 먼저 두 번째는 large A와 large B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를 그림으로 나타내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작은 염색체는 생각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자, 그리고 뭐가 하나 더 필요하냐면 큰 염색체를 하나 더 그려줘야겠죠. 이제 이 큰 염색체, 또 다른 큰 염색체에는 어떤 유전자가 존재할 거냐? 유전자형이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는 small a, small b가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경우에는 만들어질 수 있는 생식세포가 몇 종류가 있을까? 만들어질 수 있는 생식세포, 감수 일 분열이 완료되고 나면 상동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날 거고요. 그리고 나서 감수 이 분열이 완료되고 나면 염색 분체의 분리가 일어날 거기 때문에 만들어질 수 있는 생식세포는 두 종류밖에 없어요. 뭐랑 뭐만 만들어질 수 있냐면 large A, large B를 가지고 있는 것과 small a, small b를 가지고 있는 생식세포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식세포의 B는 large A, B가 한 개, large A, small b가 영 개, 영의 비율, small a와 large b가 영 안 만들어지고요. small a와 small b가 large A, B와 같은 비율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 대 영 대 영 대 일의 비율을 나타내게 되죠. 마지막, 유전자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는데 이번에는 large A와 small b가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에도 large A와 small b가 있을 거고요. 이 염색체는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염색체를 하나 더 그려줘야 됩니다. 그럼 지금 그린 염색체 위에는 어떤 유전자가 존재할 거냐면 small a에 large b가 함께 있는 염색체가 존재하게 되겠죠. 자, 이때 만들어질 수 있는 생식세포 생각해 볼게요. 감수 일 분열에서 상동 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날 거고요. 감수 이 분열에서 염색분체의 분리가 일어날 거예요. 그럼 만들어질 수 있는 생식세포는 small a, large b를 가진 생식세포와 large A, small b를 가진 생식세포밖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즉, 생식세포의 비율은 영 대 일 대 일 대 영이 되겠죠. 자, 이렇게 유전자가 서로 다른 염색체에 존재할 경우에는 다양한 종류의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수 있지만 같은 염색체에 존재하는 경우에는 적은 수의 생식세포의 종류가 나타나게 되겠지. 그래서 이런 걸 고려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고요. 어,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사람의, 다음 영상부터는 사람의 유전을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게요.